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셜입니다. 오늘 또 마블워치의 신캐가 나왔대요 여러분. 아직 뭔진 보진 않았거든요. 바로 한번 들어가서 일단 확인을 해보죠. 자, 일단 뉴스에서부터 나오네. 토르 and 제프. 제프는 누구지? 처음 들어보네. 토르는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그 캐릭터겠죠? 자, 바로 봅시다. 히어로 창에서. 자, 일단 토르 여기 있고. 근데 이거 약간 그거다. 이걸 뭐라 하더라? 오딘 포스 토르? 킹 토르? 그거라 하지 않나? 엄청 약간 아스가르드 왕이 된 그런 토르 느낌인데 이거? 스킨도 있고. 그치. 이게 좀 우리가 아는 그런 코믹스 느낌의 토르네. 그리고 그 전에 땅상어 제프. 근데 좀 목줄도 잡고 좀 귀여운 캐릭터인가 본데? 역할군은 힐러네요. 토르는 탱커예요. 스킨도 하나 있고. 이 친구도 들어가서 보죠. 힐러니까 어떤 식으로 공격할지 궁금하네. 개인적으로 저는 그 오버워치 아나 마냥 평타로 힐 딜 둘 다 되는 애들을 좋아하거든요. 자, 일단 훈련장 한번 들어가 보죠. 자, 탱커에 토르가 있습니다. 힐러에는 여기 이렇게 땅상어 제프. 일단은 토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너지 효과는 헬라랑 있네요. 헬라랑 있으면 이거 그거잖아. 부활시키는 거랑 까마귀로 치유받는 거. 헬라 로키. 또 3인 그거 생기네 버프가. 그리고 또 이 스톰이랑 조합이 있네요. 스톰의 힘을 번개로 강화시켜주는 거네요. 봅시다. 나 평타 근접 느낌이죠? 1타, 2타, 3타, 4타, 5타, 4타네요. 4타. 사정거리 한 이 정도? 이거 상대 약간 붉게 보이면 그때부터 맞나 보다. 이거 붉은 테두리. 피격 범위가 나오네요. 그래도 조금 저랑은 안 맞네요. 일단 근접기여서. 그리고 근데 에임점 아래 뭐가 있는데? 그리고 스킬 위에 망치 표시가 있어. 이거 아마 스킬 게이지 같은 건가? 맞네요. 쓰니까 에임점 아래 망치 하나 게이지가 줄었어요. 저 스킬들을 쓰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게이지를 소모해야 된다, 그런 소리인 것 같아요. 일단 우클릭. 상대 때리고 돌아오는 약간 정커퀸의 도륙의 칼날 같은. 그래서 이렇게 돌아오면서도 맞죠? 상대를 맞추면 바로 돌아오네요. 뒤까지 관통은 안 되고. 그리고 쉬프트. 둠피스트? 이것도 관통은 안 되네. 아쉽다. 이러면 한 명만 맞는 거 아니야? 맞지? 그치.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거 저거 3개 들어가는 거. 저게 뭘까? 엄청 세 보이는데? 뭔가 일단 변신하나 얘도?
Battle Fury burns!
뭐야? 원거리 공격하네요. 원거리 공격 수단이 있네. 그러면 게이지가 근데 좀 늦게 차긴 한다. 그리고 2.
My power grows!
방벽 같은 건가? 버프가 있네. 이건 좀 봐야겠는데. 천둥의 영역을 시전해 명중한 적의 수에 따라 천둥 에너지 회복. 이게 천둥 에너지인가 보다. 그러니까 이걸 쓰고 게이지가 거의 다 달았죠 지금?
달고 E를 딱 써주면 아 바로 다네. 바로 충전되네. 한 명 맞을 때마다 한 칸씩 하나 보다. 그러면 나쁘지 않을 수도. 그리고 스킬 쓸 때마다 알아 체력바에 그게 생기거든요. 쉴드 같은 게 생겨요. 좀 둠피스트 같은 냄새가 살짝 나네요. 아까 shift로 딱 진입하고 우클릭 맞춰서 쉴드 또 채워주고. 아니 쉴드 상한선 있다. 800이다. 아 캐릭터 멋지네요. 신캐 나왔나요? 네, 신캐 두 마리 바로 나왔습니다. 이거 오버워치보다 업데이트 빠름. 아 근데 이거 약간 delay 있는 거 좀 아쉽긴 하다. 누르는 거에 후딜이 있어. 그리고 패시브도 한번 볼까요? 스킬을 시전하고 해머 간격 시 천둥 에너지 회복, 천둥 에너지 소모, 추가 HP 휘드. 추가 HP를 이렇게 아 평타 때리면 에너지 찬다. 그리고 궁극기, 아까 저거 룬 각성 저 버튼이 각성 상태로 들어가는 건가 보다. 변신폼 같은 건 맞나 보네. 궁극기 한번 보죠. 비행 후 낙하하면 지면을 폭격하여 범위 내 적에게 피해 입힙니다.
Behold the God of Thunder!
둠피스트 냄새가 올라갈 수도 있어? 그리고 범위 피해 주던데? 그치, 범위 피해 주지. 올라갈 수도 있고. 아 저기까지는 안 맞네. 진짜 바닥에만 충격을 주네. 토르도 한번 시너지를 볼게요. 토르 시너지는 이거는 얘가 얘를 죽이면 저한테 이렇게 까마귀가 들어와요. 이 까마귀는 저를 치료해줘요. 죽여 헬라야 누나. 그치. 제가 죽어있으면 저를 부활시키죠. 이렇게 죽어있으면 부활합니다. 야 개사기다 진짜 시너지가. 이 스톰 입장으로 한번 볼게요. 됐다. B 스킬이 하나 추가됐거든요. 이러면 원래 이런 공격이었다가 아 번개 공격을 쏘는 거네. 야 거리 개넓은데? 야 심지어 전파야. 얘 한 명만 마셔도 다 맞아. 오호. 그러면 이런 능력들에 번개가 생겨요. 오 재밌다 이거. 역시 신규 영웅이 제일 재밌어 이런 게임들은. 다음 캐릭터 봅시다. 아, 그리고 다음 캐릭터는 빵상어 제프. 아 좀 많이 귀엽죠 캐릭터가 생긴 게. 한번 이 친구도 시너지 한번 볼게요. 그루트. 어? 이 친구도 어깨 위에 올라갈 수 있다. 그루트 어깨 위에. 그루트 어깨 위에 올라가면 피해감도 생겨요. 그리고 또 루나 스노우였나 저 친구. 나 힐러끼리 시너지네. 그러면 이 제프의 공격에 얼음 속성이 추가가 된대요. 이거는 이따 확인해보자 한번. 자, 일단 평타. 어? 공격이야? 어? 이거 힐이야? 어? 근데 스킬이 많이 없는데? 나 이게 게이지 형식이네요. 충전하는 게이지가 아니라 총알이네 이것도? 그 친구랑은 좀 다르네요. 힐량 준수하네요. 이게 관통일 되겠지? 아 관통일 대 역시. 짱 귀엽네요. 우클릭은 뭐지? 이것도 힐이야? 어 잠깐만. 터지는 건가 본데? 데미지는 쏘쏘한 편이고 헤드 데미지 없겠지? 없고요. 아마 바닥에 쏘면 맞을 것 같은데. 그쵸? 범위 데미지. 근데 많이 약하네요. 약간 멀어질수록 데미지 좀 줄어드는 느낌? 근접 공격 있어? 오, 야 입으로 깨물어.
<laughs> 야, 이거 좀 귀엽다. 그리고 shift 한번 볼게요. 뭐야, 타고 다니는데? 데미지 들어와요? 야, 안 끝나. 아, 이거 약간 그 레킹볼 변신 마냥. 또 이 스킬. 이거 힐 구슬인가 보다. 이거 heal pack이다. 팀원 먹는다 이거. 이건 괜찮을 것 같은데? 힐량 어느 정도야? 야, 나쁘지 않은데? 이거 궁극기 그리고 범위 공격이야. 뭐야. 벽 내뱉기? 나 지금 데미지 주고 있는데 저거? 죽였어. 야, 이거 데미지 들어가는데? 아, 그리고 방금 봤어요 여러분? 이걸 먹고 있는 상태에서 상대 체력이 보여요. 아니네, 안 보여요. 아니 뱉는 거 자체에 데미지는 없나 보다. 계속 삼키고 있으면 체력 한 절반 정도는 까는 것 같아요. 영역 내 모든 캐릭터를 삼켜 일정 시간 동안 물 만난 상어 상태를 획득합니다. 상태 종료 후에 적과 팀원을 전병을 나타냅니다. 팀원을? 잠깐만, 팀원 먹나 본데? 오, 야, 이거 팀원 힐 되나? 궁금하다. 빰. 야, 팀원 힐 된다. 야, 이거 트롤 스킬이 될 수도 있고, 야, 이거 개쩌는 스킬이 될 수도 있고. 아, 스킬 설명 한번 자세히 봐볼까? 패시브 없나? 급소 피해 공격 감소. 머리가 커서 그런가 보다. <laughs> 야, 이 버블이 팀원의 치료 효과를 강화한다는데? 이거 생체 수류탄, 이동속도 증가, 벽을 탈 수 있습니다. 벽 탈 수 있어? 스페이스. 스파이더맨도 있는 기능인데. 오, 시너지 한번 볼까? 시너지? 협공을 딱 켜주면 X 스킬이 추가됐어요. X. 저 목걸이 봐봐. 아니, 뭐냐, 저 목줄 봐봐, 목줄. X 루나스의 얼음 속성으로 자기 능력 강화. 야, 뭐야? 이거 약간 슬로우 있을 것 같지 않아? 이게 적의 입장에서는 못 보니까 좀 아쉽네. 움직이는 적이 없어가지고. 힐에도 그러면 얼음 속성 추가되나? 그건 아닌 것 같고. 시프트의 얼음 속성? 그건 없는 것 같고. 이 스킬의 얼음 속성? 아, 아쉽게도 공격 스킬에만 얼음이 부여되는 거구나. 하긴 뭐 네이머도 그랬어. 그루트 한번 소환해보자. 그루트 한번 소환해볼게요. 이러면 어깨 위에 올라탈 수 있다는 거죠? 짱기온. 이런 받는 데미지가 25%인가 감소가 될 거예요. 야, 이러고 팀에 또 루나스노까지 있으면 얼음 속성 버프에다가 이 데미지 감소 버프까지 받는 거잖아. 그러면 데미지 증가가 진짜 좋겠는데? 아, 뭔 소리야. 그러면 이 시너지가 진짜 엄청 중요하겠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게임으로 가봅시다. 이제. 죽여주고, 아, 뭐 배너 있대. 맞다. 배너. 잡아주고. 나 여기서 끌고 갈 거야. 나 여기서 한 명 끌고 갈 거야. 우리 팀 쪽으로.
What she has served to so many others.
측면 좀 해볼까? 야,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오호. 야, 방벽 뚫는다. 방벽 뚫어. 힐러부터 노리긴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궁 찼다. 궁 찼다. 간다. Let's go! 지금! 이야.
도와주고 쉴드 채워주고 잡아주고 이겼다. 자, 경쟁이어서 한 판 더 합니다. 잡았고 1점만 먹어도 이기기 때문에. <laughs> 자, 첫 판은 깔끔하게 1등하고 갑니다. Let's go. 자, 이렇게 올라타고. <laughs> 야, 시너지 나 이렇게 많이 뜬 거 처음 봐. 딱 눌러주고 점프는 못하네 이 상태로. 대신 벽 타다가 끊으면 어떻게 되냐? 아, 나오네 그냥. 떨어지면 어떻게 되지 여기서? 아, 바로 풀리네. 그럼 점프하면서 타면? 이런 모션.
4, 3, 2,
딸딸딸딸딸딸. 힐 구슬 뿌려놔야겠죠? 힐 주면서 힐 주면서 피해주고. 좌클릭이 힐 까먹으면 안돼. 자, 우리 그루트의 헤드 피해를 제가 막아주는 거예요 지금. 난 죽을 것 같으면 이제 shift 누르고 도망가면 돼.
Maximum pulse!
동화! 얼음 강화. 나로 딜 넣어주고.
Your powers are mine!
탱커 낙사시키고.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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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쏜다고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오버워치 할 때 키리코로 머리를 잘 썼어가지고 좀 익숙하네요. 키리코 같아요 약간 쏘는 게. 꺾일 줄 알았거든요 이게 정크랫 마냥. 근데 키리코 마냥 그 표창 마냥 일직선으로 가서 좀 편하긴 하네요 쏘는 게. 아, 근데 확실한 거 저는 이 토르는 재미가 없습니다. skill set 자체는 재밌는데 스킬들이 연계가 안 된다는 게 재미가 없네요. 제프는 특정 상황에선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관통형 heal이고 heal buff까지 있는 애니까 사실상 궁극기도 좋고 나머지 이 두 개가 좀 애매하지만 뿌리는 heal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두 개도 좀 애매한 것 같고 Spiral Ice 이거 정도는 그나마 약간 범위 피해 같아가지고 엄청 넓은. 일단 뭐 그랬습니다. 재미가 있었다.